형 왜 이렇게 잘해? 근데 이게 뭐야, 배드파운드 뭐야 이거 도대체?
이렇게.
덜 무서우라고.
이게 뭐 덜 무서운 거랑 뭔 상관이야 이게. 또 달려야 돼 계속? <laughs> 이거 원래 이런 게임이야?
난 이거 못 깼어. 나 깨달아.
근데 여기 막상 들어오니까 또 마우스 감도가 달라. 빨라. 감도 조절이 안 되나 여기선?
다시
똑같아, 똑같아. 똑같아. 그냥 할게 일단. 근데 이게 뭐가.
생각.
아, 하지마 제발.
알았어, 우리가 하는 거.
좀 이쁘게 하고 찍는 것도 아니고 지금 이러고 있는데 지금. <laughs> 야, 게임 페인도 아니고 이러고 하는 걸 찍겠다는 거야 지금?
뭐 이거
<laughs> 아, 이상한 소리가 나서 무섭게. 내 마우스가 좀 너무.
안 들어가지. 아, 이 집 좋다.
어씨, 이게 무섭지?
해봐.
와, 이 더롱다 크다.
결혼다꾸도 한번 해봐요.
좋다, 집.
어씨.
좋은 집이다. 리모델링
사운드가 이상해.
왜요? 무슨 사운드예요?
<laughs>
따라해봐요.
이렇게 따다다다 딴 이러는데?
웬 녹색 페인트가 있다.
그러니까 이거 앉는 것도 없나? 이거 문 못 열어봐라 이거?
불단이 마시다 흘렸나봐.
이거는 뭐 문 여는 땅은 뭐 기능 없어.
그럼 어떻게 무조건 도망가야 돼? 총도 못 쏘고?
무조건.
그러니까 뭐 키 설명도 없고.
너 다 눌러봤어 이런 거 다?
아, 안 돼.
다 눌러봤어?
근데 공격 기능이 있나? 이 옷장 못 열어요?
보통은 T인데 이런 거 열어보는 거?
E나 F인데.
아무것도 안 되나 봐.
이거 뭔가 잘못 만든 게임이네 그러면은.
단순 오브젝트인가 보다.
그냥 무조건 도망가면 되는 거야 그럼 혹시 이거?
캡스만
이 집에 아무것도 없어. 욕실이.
완전 더러워.
근데 여기는 기본적으로 저런 배관이 있으니까 저렇게 욕조를 놔둔 게 확실히
치면은
좋네.
집은 작은데 아기자기해서.
아니 방금 뭐 이상한 소리 났었는데?
와. 예쁘게 칠해놓은
아이씨 무서워.
귀신 나오나?
나 도망가야지. 몰라 뭔지 모르겠어.
근데 길 옆으로 숨어서 도망가면 더 안 걸리는 것 같아.
응. 달리기 내가 더 느려? 귀신보다?
그러니까 나는 귀신 어떻게 피하는지 모르겠어.
좀비보다?
귀신 나오면.
길, 만약에 소리가 가까이 들리면 조금 알아서 좀
음.
그때 멈춰야 되는 건지 계속 진행하는 건지.
일단 달리면은 늦다는 거지. 달리면은 못.
그건 소용이 없는 것 같아요.
근데 이거 공략 올린 사람이 설명을 안 하고 그냥 갑자기 엔딩으로 가버려서 나는 이거 한 6번 정도 했는데 못 깨더라고.
라이트 꺼봤어? 라이트 끄고 멈춰봤어?
꺼봐.
아니 라이트 끄고 멈춰봤냐고.
아니 안 봐.
라이트를 오빠가 안 껐어요.
아 그래? 끄고 멈추면 되는 거 아닌가?
라이트 모르겠어.
일단 달리긴 느리다는 거지.
네. 아, 근데 어떻게 여기까지 왔네.
어디?
왠지 깰 것 같아.
오!
뭐야 이거 어떻게 갑자기 나와? 난 뭐 이렇게 옆에서 나오는 줄 알았는데 그런 것도 없냐 아예?
손이 나오네.
그러니까.
귀신이 아니고?